예. 오늘 함께 읽은 말씀 본문 느헤미야 칠 장은 새벽에 읽기에 조금 부담스러운 본문입니다. 이름과 숫자, 족보와 지명들이 길게 이어져서 예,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이거를 읽는 가운데 무슨 은혜가 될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은 한 줄도 한 단어도 의미 없이 기록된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함께 읽었던 느헤미야 칠 장 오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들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여기서 우리는 모든 일의 출발점이 느헤미야의 기획력이나 행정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으로부터 시작됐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읽게 됩니다. 성벽 재건도 하나님의 감동으로 시작되었고요. 공동체를 새롭게 세우는 일도 하나님의 감동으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그 감동의 내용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조금 다르지요. 성벽을 더 높이 쌓아라가 아니라 사람들의 계보대로 등록해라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지루한 명단처럼 보이는 이 이름 하나하나가 바로 하나님께 사랑하는 자기 백성의 이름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어, 느헤미야 칠 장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명단은요, 사실 에스라 이 장에도 한번 등장했던 명단입니다. 예, 이 장에 보면요, 예, 계보가 나오는데 시작점이 비슷 똑같습니다. 어, 에스라 이 장에서의 명단은 성전을 다시 세우는 일과 연결되어 있어요. 어, 어떤 사람들이 이제 이 성전을 세우는가, 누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인가, 누가 성전 사역에 참여할 자격이 되는가 하는 그 기준이 에스라 이 장에 나오는 명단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마리아 사람들처럼 성전 재건에 참여하길 거부하는 무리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들과 구별하기 위해서 유다 공동체 안에 참으로 언약 안에 있는 백성임을 보여주게 명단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동일한 명단이긴 하지만 느헤미야 칠 장에서의 그 명단은 조금 달라요. 첫째로 이 명단은 회복된 공동체가 과거와 끊어진 새로운 집단이 아니라 포로기 이전부터 이어져 온 하나님의 그 역사 속에 등장하는 백성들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가족의 이름, 가문의 이름이 포로기 이전의 조상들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뭐 에스라 이 장도 마찬가지였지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던 약속이 끊어진 것이 아니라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 명단은 이 거룩한 도시 예루살렘에 누가 살 것인지를 정하기 위한 인구조사 역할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나 들어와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언약 백성의 계보 안에 있는 사람들만이 거룩한 성에 거주하도록 기준이 되었어요. 오늘 이 느헤미야 칠 장에 있는 명단들 가운데 약 십분의 일 정도가 이제 예루살렘에 거주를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회복의 역사를 이루실 때 그 일은 언제나 과거와 미래를 함께 품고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이 계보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할 수 있고요. 하나님은 완전히 새로운 사람을 뚝 떨어지게 해서 쓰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이어졌던 믿음의 역사 위에 새로운 일을 더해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신앙의 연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은 내가 결단하고 내가 믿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내 부모님의 기도, 내 조부모님의 기도, 혹은 누군가의 헌신과 중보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이 새벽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곳이고 또 분당 아름다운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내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결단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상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또 누군가의 중보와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셔서 그 직분을 감당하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와 그 누군가의 기도와 헌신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반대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흘리는 눈물과 기도가 우리 자녀 세대와 다음 세대의 신앙의 계보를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그 뒤에 있는 믿음의 계보가 나를 나로부터 다시 시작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느헤미야 칠 장의 계보를 읽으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이 족보라는 것은 단지 혈통을 자랑하기 위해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믿음의 계보를 이어오셨는지를 보여주는 고백인 것이죠.
어, 혈통만을 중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서를 읽다 보면 제사장들 가운데도 자기 족보를 증명하지 못해서 제사 직분에 제외된 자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그것은 단지 피가 섞였는지 출신이 어디 있는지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이 과연 하나님의 기준 안에 있었는가가 문제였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족보는 종이에 적힌 족보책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언약의 그 자리 가운데 있는가가 더 중요해요. 바로 믿음 안에 서 있는가이죠. 특별히 바울은 서신서에서 그가 많이 썼던 표현 중에 하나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표현을 자주 씁니다. 엔 크리스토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게 중요한 것이죠. 예, 혈통의 그 족보도 중요하지만 오늘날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은 단순히 교회를 다니고 예배의 자리에 있어도 문화적으로만 습관적으로만 다닌다면 사실 어, 계보 밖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문화적으로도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 세상의 가치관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녀답게 그 믿음 안에 살아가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가정에 믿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지만 나로 인해서 예수님을 인격, 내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순종함으로 그 뒤에 내 뒤에 믿음의 계보가 이어진다라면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계보 또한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약속대로 그 유업을 이을 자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는 혈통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계보에 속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정말 중요한 족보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맺어진 믿음의 계보라는 것이죠. 느헤미야 칠 장의 명단은 아까 앞서 말했지만 그 의미가 있습니다. 십일 장을 보면 예루살렘에 살아갈 사람을 뽑기 위해 제비를 뽑는데 그 백성의 십분의 일이 바로 이 명단에 기록된 자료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갈 사람을 뽑는데 이 명단을 토대로 제비를 뽑습니다.
이 성벽이 세워졌다고 해서 저절로 거룩한 도시가 되는 것은 아니죠. 그 성 안에 누가 살 것인가가 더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명단은 바로 그 작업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계보대로 등록하고 그 가운데서 예루살렘에 살아갈 사람들을 뽑습니다. 하나님은 계보를 정리하시고 그리고 그 안에서 새로운 헌신의 사람들을 부르고 계신다라는 것을 느헤미야 오늘 칠 장의 계보와 십일 장을 읽게 되면 깨닫게 돼요. 하나님께서 계보를 정리하시고 그 안에서 또 새로운 헌신자들을 찾고 계셨구나. 오늘 새벽에 나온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의 믿음의 계보로 이어가고 있는 헌신의 사람들이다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이 새벽을 깨우셨습니다. 우리 가정 가운데, 내 직장과 이 도시 가운데 하나님은 새벽 기도의 계보와 중보자의 계보를 세우고 계세요. 느헤미야 시대에 예루살렘 성을 지키던 사람들이 있었다라면 오늘 이 시대에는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기도하는 성벽의 파수꾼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오늘 우리가 서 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성경 학자들 가운데는 어떤 이들은 느헤미야 칠 장의 명단을 훗날 성경이 말하는 성, 생명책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 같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 성경 곳곳에는 하나님의 책, 생명책이 등장하지요. 출애굽기에서는 모세 백성, 모세는 백성의 죄 때문에 자신의 이름이라도 생명책에, 자신의 이름이 생명책에 지어지더라도 중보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말라기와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이 이름, 이 이름들이 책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생명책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의미에서 느헤미야 칠 장의 명단도 포로에서 돌아와 하나님의 은혜로 구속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의 명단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말씀을 좀 마무리하겠는데요. 우리가 이 느헤미야 칠 장을 읽으면 그냥 발음하기도 어려운 사람들의 이름과 지루한 명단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가정의 그 이야기를 주의 깊게 바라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내 이름이 작게 느껴지고 내 가정이 보잘것없어 보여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는 너를 알고 있고 너의 이름을 부르고 너의 가정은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는 것 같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그 믿음의 시작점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우리의 가정을 부르셨고 앞으로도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길 원하신다라는 그 믿음의 시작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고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자녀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교회와 민족을 위해 중보하심으로 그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저희의 가정을 기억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있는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우리 앞세대의 눈물과 기도를 기억하게 하시어 감사와 겸손으로 그 믿음의 계보를 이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이 작은 순종을 통해 우리 가정과 교회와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의 믿음의 계보를 이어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